게이지 뜨기를 하겠습니다. 게이지는 가로 세로 십 센티미터 안에 몇 코 몇 단이 들어가는지 알아보기 위한 건데요. 사람마다 손땀이 달라서 같은 코수로 떴는데도 사이즈가 다르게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옷을 뜰 때는 간단하게라도 꼭 게이지를 체크해서 뜨시면 좋습니다. 모양은 이렇게 뜰 건데요. 어, 메리야스 뜨기만 하게 되면 끝부분이 이렇게 말려 들어가서 코수 체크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양쪽 끝하고 위아래를 이렇게 가터뜨기로 뜨는 거예요. 그럼 코를 잡겠습니다. 오 점 오 밀리미터 바늘로 코를 잡겠습니다. 실 끝을 오른손에 잡고 왼손 검지에 손가락에 걸어서 코를 만들 건데, 이렇게 남겨두는 실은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남겨두고 그 부분에서 손가락에 걸어서 고리를 만들겠습니다. 검지에 한번 감아서 고리를 만듭니다. 그리고 이 고리에 바늘을 끼우고 실을 잡을 건데, 이렇게 남겨둔, 남겨둔 실, 이렇게 짧은 쪽이 엄지 쪽으로 가게 잡고 코를 잡겠습니다. 엄지 쪽에 실을 걸어와서 검지 쪽으로 간 다음 실을 끌어와서 통과시킵니다. 한 코를 만들었어요. 그럼 다시 또 엄지 쪽으로 와서 실을 걸고 검지 쪽으로 가서 실을 끌어와서 통과시킵니다. 이렇게 또 코가 됐어요. 그럼 이 방법을 계속 반복해서 스물여섯 코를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스물여섯 코를 다 했으면 첫 번째 단부터 뜰 건데, 가터뜨기를 할 거라 계속 겉뜨기를 뜰 거예요. 첫 번째 코부터 겉뜨기로 뜨겠습니다. 바늘을 뒤로 끼우고 실을 감아서 실을 끌어옵니다. 그리고 왼쪽 바늘에 걸려있는 실을 뺍니다. 겉뜨기 한 코를 떴어요. 다시 그 다음 코도 같은 방법으로 뒤편으로 보내고 실을 감아서 끌어온 다음 왼쪽 바늘에 있는 실을 뺍니다. 이렇게 반복해서 끝부분까지 겉뜨기로 뜨겠습니다.
이렇게 마지막 코까지 겉뜨기로 떴습니다. 그럼 편물 뒤집어서 다음 단을 뜰 건데 이번 단도 또 겉뜨기로 뜰 거예요. 이렇게 해서 겉뜨기를 한 번 뜨고 그 다음 단하고 그 다음 단까지, 그러니까 앞으로 세 단을 더 뜨겠습니다. 처음에 코를 잡고 겉뜨기로만 네 단을 떠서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가터뜨기 모양이 됐습니다. 이 가터뜨기는 편물이 말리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뜨는 거기 때문에 꼭 단수를 똑같이 안 떠도 돼요. 한 단을 더 뜨거나 덜 떠도 상관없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이제 메리야스뜨기를 하겠습니다. 메리야스뜨기 할 때도 양쪽 끝이 이렇게 말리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양쪽 끝 세 코씩을 가터뜨기로 할 거예요. 그럼 이번 단은 다 겉뜨기로 뜨겠습니다. 마지막 코까지 겉뜨기를 했습니다. 그럼 편물 뒤집어서 다음 단을 뜰 건데 다음 단은 이제 안뜨기로 뜰 거예요. 근데 양쪽 끝 세 코는 가터뜨기를 할 거기 때문에 요 세 코는 겉뜨기를 뜰 거예요. 그럼 처음에 세 코를 먼저 겉뜨기로 뜨겠습니다. 이렇게 세 코를 겉뜨기로 떴어요. 그럼 이 부분에 링으로 이렇게 표시를 한번 하겠습니다. 이 부분이 어, 헷갈리지 않으신 분들은 체크 안 해도 되는데 양쪽 끝에서 세 코를 좀 많이 헷갈려서 그냥 같이 다 안뜨기로 뜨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링으로 표시를 하고 실을 앞으로 돌린 다음 안뜨기를 뜰 건데 안뜨기는 바늘을 앞으로, 앞으로 끼운 다음 실을 걸고 이 실을 뒤편으로 가져갑니다. 그리고 왼쪽 바늘에 걸린 실을 뺍니다. 이렇게 안뜨기를 떴어요. 그럼 그 다음 코도 같은 방법으로 안뜨기를 뜨겠습니다. 이렇게 안뜨기를 반복해서 끝부분까지 뜨는데 끝부분에서 또 세 코를 남긴 이 부분까지 뜨겠습니다.
끝부분까지 안뜨기를 뜨고 마지막에 세 코를 남겨뒀어요. 그럼 이렇게 링으로 표시를 하고 실을 앞쪽에 있는 실을 뒤편으로 보낸 다음 이 세 코를 겉뜨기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양쪽 끝을 겉뜨기로 하고 가운데 부분은 안뜨기로 떴어요. 그럼 편물 뒤집어서 다음 단을 뜰 건데 다음 단은 다 겉뜨기로만 뜨시면 돼요. 첫 코부터 겉뜨기로 뜨면서 마지막 코까지 뜨겠습니다. 끝부분까지 겉뜨기로 떴습니다. 그럼 편물 뒤집어서 다음 단을 뜰 건데 다음 단은 양쪽 끝은 끝 세 코씩은 겉뜨기로 뜨고 또 가운데 부분은 안뜨기로 뜰 거예요. 먼저 세 코를 겉뜨기로 뜨겠습니다. 겉뜨기 세 코를 떴으면 링을 옮기고 실을 앞으로 끌어와서 이제 가운데 부분은 안뜨기로 뜨겠습니다. 이렇게 가운데 부분을 안뜨기로 다 떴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코를 남겨두고 있어요. 그럼 링을 옮기고 실을 뒤편으로 보낸 다음 이 세 코는 겉뜨기를 뜨겠습니다. 이렇게 또 한 단을 다 떴습니다. 그럼 편물 뒤집어서 다음 단을 뜰 건데 다음 단은 또 처음부터 이렇게 마지막 코까지 다 겉뜨기로만 뜨고 또 그 다음 단은 방금 뜬 것처럼 양쪽 끝은 겉뜨기로 뜨고 가운데 부분만 안뜨기로 뜨고 이런 식으로 요 무늬를 계속 반복해서 뜰 거예요. 그럼 연속해서 무늬뜨기를 하겠습니다.
지금 무늬뜨기를 반복해 뜨고 있는데 이 상태 그대로 여기 메리야스뜨기 부분이 최소 십이 센티미터가 될 때까지 떠야 돼요. 그래야 가로 세로 십 센티미터 안에 몇 코 몇 단이 들어가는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까지 뜨고 또 끝부분에서 다시 가터뜨기를 하고 마무리를 할 거예요. 어, 근데 지금 이 정도에서도 게이지 단수는 알 수는 없지만 코수는 알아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 메리야스뜨기를 한 육 센티미터 정도 했는데 이 상태에서 자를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대고, 어, 십 센티미터 안에 몇 코가 들어가는지 세보시면 돼요. 어, 사실 이 무늬가 그냥 메리야스뜨기이기 때문에 이 단수는, 어, 크게 의미를 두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 길이는 뜨면서 본인의 체형이나 취향에 맞게 일, 이 센티미터 정도 뭐 더 뜨거나 덜 뜨거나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게이지 뜨기가 끝까지 뜨기가 귀찮으신 분들은 지금 이 상태에서 코수를 세서 게이지 체크를 하셔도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 코수 체크를 한번 해보고 또 저는 끝까지 뜨겠습니다. 자를 똑바로 이렇게 두고 영 점을 맞출 때 여기 메리야스뜨기에 여기 V자 모양이 한 코예요. 그래서 V자 모양 사이, 요 사이에 영 점을 맞춰야 돼요. 이렇게 중간으로 가면 안 되고 여기 V자 모양 사이에 영 점을 맞추고 십 센티미터까지 이 부분도 이렇게 V자 모양 사이에 이렇게 십 센티미터까지 몇, 몇 코가 들어갔는지 보시면 돼요. 그래서부터 한 코, 두 코, 세 코, 네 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이런 식으로 이제 코수를 체크하시면 되는데 저처럼 이렇게 십 센티미터 안에 딱 맞게 코가 들어가는 경우가 있고 또 그렇지 않고 살짝 그 전에서 이렇게 걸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더 가서 걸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딱 떨어지지 않고 살짝 걸치는 경우엔 가까운 데로 맞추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 십 센티미터에서 살짝 밖으로 나갔다 그러면 그냥 똑같이 열여섯 코로 하시면 되고, 어, 이 V자 모양의, V자 모양의 반 이상이 이렇게 나갔다 그러면 열일곱 코로 하시면 돼요. 그런 식으로 코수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끝부분까지 연속해서 무늬뜨기를 뜨겠습니다.
이렇게 메리야스뜨기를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했어요. 그럼 지금부터 이제 가터뜨기를 뜰 건데 이제 앞뒤 다 겉뜨기로만 뜨시면 돼요. 안뜨기 부분도 다 겉뜨기로 뜨겠습니다. 이렇게 끝부분에도 가터뜨기를 했어요. 그럼 코마금을 한 다음 게이지자를 이용해서 게이지를 체크하겠습니다. 코마금은 덮어씌우기로 할 거예요. 먼저 겉뜨기를 두 코를 뜨겠습니다. 겉뜨기 두 코 뜬 다음 첫 번째 코를 두 번째 코에 덮어서 씌우면서 줄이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또 한 코를 뜬 다음 그 전 코를 지금 뜬 코에 덮어 씌워서 코마금을 했습니다. 다시 다음 코를 뜨고 그 전 코를 덮어 씌워서 코마금 합니다. 이런 식으로 끝부분까지 뜨겠습니다. 이렇게 코마금을 다 했습니다. 그럼 게이지자를 이용해서 이제 게이지를 볼 건데 가운데 메리야스뜨기 부분을 볼 거예요. 이 부분에 이렇게 자를 대고 이 가운데 부분에서 이제 코수를 세보시면 돼요. V자 모양 여기 끝부분 요 사이에 이렇게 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이렇게 십 센티미터 안에 이제 열여섯 코가 들어갔습니다. 그럼 이번에 이제 단수를 세볼 건데 단수도 이렇게 보면 V자 모양이 이제 한 단이에요. 여기 V자 모양의 뾰족한 부분에 끝에 이렇게 자를 두고 끝부분까지 단수를 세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이렇게 또 단수를 체크해 봤어요. 그래서 지금 이 편물의 게이지는, 어, 코수는 열여섯 코고 단수는 스물한 단이에요. 이렇게 단수 코수를 체크하시면 됩니다.